네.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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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친구들이 전도사님 이렇게 바, 이렇게 환영해 줄 줄, 아, 항상 느끼는 거지만 너무너무 감동입니다, 진짜. 자, 우리 그러면 오늘 이 시간도 하나님 말씀 받기 전에 우리 같이 성경 읽을 텐데요. 우리 한번 가지고 온 성경 찾아볼까요? 우리 성경책 한번 펼쳐봅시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출애굽기 이 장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 두 절 말씀을 우리가 같이 읽게 될 거예요. 우리 친구들 찾는 거 어려워요 하는 친구들 손을 번쩍 들어주시면 우리 선생님들께서 찾아가 주실 겁니다. 네, 우리 친구들 어, 손 들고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네, 어우, 시원이 오늘도 바로 찾았구만. <laughs> 네, 우리 오늘 함께 읽을 하나님 말씀 출애굽기 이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말씀인데요. 저, 야, 우리 재혁이 씩씩하게 잘 찾고 있네. 멋있어. 네, 다 찾았어요. 다원이도 찾았고. 자, 우리 친구들 <laughs> 앞에서 하원이랑 찬영이랑 같이 찾고 있구나. 맞아요. 우리 친구들, 네, 출애굽기 이 장. 우리 이제 창세기가 끝났어요. 창세기 다음에 나오는 성경이 바로 출애굽기라는 성경인데요. 우리 출애굽기 이 장. 이 장이니까 앞부분이겠죠? 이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네, 삼 장 바로 앞에 있어요. 삼 장 바로 앞에 있어요. 네, 그래서 우리 친구들 어느 정도 다 찾았을까요? 우리 친구들 이제 다 찾은 것 같긴 한데, 네, 이제 많이 다 성경을 펴고 잠잠히 있네요. <laughs> 네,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환영해요. 시원이도 환영해요. 네, 자, 그러면 맞아요, 맞아요. 잘 보이려고 했어요. <laughs> 자, 우리 네, 자, 친구들 이제 어느 정도 다 펼쳤죠? 아직 못 찾았다면 우리 함께 어, 화면 보면서 하면 될 것 같은데, 화면 보면서 우리 큰 소리로 두 절 읽으면 될 것 같은데요. 우리 읽기 전에 오늘의 제목은, 여러분, 오늘의 우리, 우리가 들을 성경 이야기 제목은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을 기억하세요 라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하나님 말씀을 읽어볼 건데요. 자, 우리 그러면 한번 여러분 두 절 우리 성경책을 보면서 읽어도 좋고, 우리 아직 못 찾은 친구들이나 성경책 못 가져온 친구들은 화면을 보면서 우리 크게 한번 읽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성경 읽을 준비 됐나요? 어? <laughs> 여러분 성경 읽을 준비 됐나요?
아, 좋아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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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네, 자, 그러면 전도사님이 시작할 때니까 우리 큰 목소리로 한번 읽어보는 겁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아멘. 자, 우리 친구들 다시 한 번 더 인사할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환영합니다. 우리 친구들 지난 한 주도 몸도 마음도 건강하게 잘 지냈나요? 네, 우리 친구들 그래도 다 웬만하면 좀 잘 지내고 오늘 이 자리에 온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아 진짜 아 근데 오늘 오늘도 우리 함께 성경 말씀 읽기 전에 전도사님이 한 가지의 질문을 우리 친구들에게 준비했어요. 여러분, 이 질문에 대해서 우리 함께 생각해 보면 좋겠는데요. 자, 우리 한번 화면을 처음 한번 한번 볼까요? 어, 이 효과가 바로 나오면 안 되는데. <laughs> 네, 자, 짠. 어, 이게 제가 잘못해놨네요. <laughs> 자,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이 한 가지 질문을 하고자 해요. 여러분, 여러분이 지금 기억할 수 있는, 확실하게 기억할 수 있는 첫 번째 기억은 무엇인가요? 어, 전도사님은 사실 어, 전도사님은 내가 제일 확실하게 기억하는 첫 번째 기억은 뭐지? 라고 곰곰이 생각해봤어요. 근데 여러분, 지금 화면에 보이는 사진 친구 누구일까요? <laughs> 맞아요. 전도사님인데 몇 살 때일까요? 일곱 살? 한, 한 살? <laughs> 네. 자, 자, 전도사님은, 자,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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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도사님, 전도사님이 분명하게 기억하는 첫 번째 기억은 바로 여덟 살 때 기억이에요. 우리 일 학년 친구들이랑 똑같은 나이, 여덟 살 때인데 어떤 게 기억이 나냐면, 전도사님이 원래 다니던 학교가 있었는데 이제 전학을 가게 된 거예요. 이제 학교를 옮겼어야 됐어요. 그래서 이제 새롭게 여덟 살 때 처음으로 학교 전학 가는 반에 이제 막 걱정도 되고 막 두근두근하는 마음으로 외할머니 손을 잡고 이렇게 갔던 기억이 있었어요. 그, 예, 그래서 전도사님은 그 기억이 신기하게도 전도사님이 기억하는, 정확하게 기억하는 첫 번째 기억이었답니다. 자, 근데 여러분, 우리 친구들에게 전도사님이 이렇게 이야기했을 때 조금은 허! 충격하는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왜냐면 전도사님이 지금 몇 살 때 기억이 첫 번째 기억이라고요?
<gasps> 맞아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니 그러면 그러면 전도사님은 일곱 살, 여섯 살, 다섯 살, 네 살 그러면 앞에 팔 년의 기억이 하나도 없는 건가? <gasps> 놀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전도사님이 예전에 몇몇 친구들한테 물어보니까 우리 유년부 친구들 중에서는 어 전도사님 전도사님 저는 두 살 때 기억도 나요. 저는 세 살 때 기억도 좀 나는 것 같은데요. 이렇게 얘기한 친구들이 있었어요. 근데 전도사님은 무려 팔 년이라는 시간의 기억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참 놀라운 일일 수도 있겠지만 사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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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사람은 우리 사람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옛날 이야기가 되면 될수록 기억이 잘 날까요? 안 날까요? 나요? <laughs> 잘 안 나요. 안 나는 게 점점 희미해지고 잊어버려지는 게 사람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맞아. 아, 그래요? 그게 정상이에요? 근데 여러분, 근데 있잖아요. 여러분, 아주 아무리 오래된 일이라도 분명하게 똑똑하게 기억하시는 분이 있어요. 여러분, 그분은 누구이실까요? 아, 우리 친구들 너무 잘 대답을 해주는데 맞아요. 오늘 전도사님은 아주 오래된, 아무리 오래된 일도 다 똑똑하게 기억하시는 한 분을 우리 친구들에게 소개하려고 하는데 그분이 누구신지 우리 이 질문에 대한 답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출애굽기 이 장 말씀에 나와 있어요. 우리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그 아주 오래된 것도 기억하시는 분이 누구신지 우리 같이 한번 구호 외치면서 오늘 성경의 이야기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구호 외칠 준비 됐나요? 좋아요. 어, 이쪽에 목소리가 큰데 이쪽은 다시 한번 구호 외칠 준비 됐나요? 와, 귀, 귀에서 피날 것 같아요. <laughs> 너무 좋아요. 자, 그러면 우리 전도사님이 시작하면 우리 큰 목소리로 구호 한번 외쳐보는 거예요. 시작! 하나님은 약속을 반드시 기억하시고 이루세요. 네. 자, 우리 다음 화면을 한번 볼까요? 짜잔. 우리 지난주까지 우리 친구들 기억하는지 모르겠어요. 지난주까지 우리가 야곱, 야곱과 그 아들들, 그리고 그 아들 중에 야곱의 아들 중에 누가 있었죠? 맞아요. 요셉의 이야기를 우리가 무려 삼 주 동안 들었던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야곱과 요셉의 가족들이 어디에 갔다고 이야기했는지도 혹시 기억할까요? 어, 어디지? 어디? 서준이? 여기 무슨 나라일까? 무슨 나라일까? 맞아요. 우리 친구들 지금 대답을 잘해줬는데 이집트, 그리고 우리가 오늘 읽은 출애굽기가 사실 그 가운데 애굽이 이집트 나라를 이야기해요. 그래서 이집트 나라를 탈출했어요 하는 뜻으로 출애굽기라고 얘기하는데 바로 이 이집트에 야곱과 요셉 가족이 이제 정착을 했어요. 그래서 그곳에서 그곳에서 사람들 자녀를 많이 낳았죠. 그리고 그 자녀들도 또 자녀를 낳았어요. 자녀가 자녀를 낳고 자녀가 자녀를 낳고 자녀가 자녀를 낳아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생겼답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을 무슨 사람들이라고 불렀냐면 바로 이스라엘 자손, 이스라엘 사람들이라는 이름을 붙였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지난주에 들었던 요셉부터 이제 몇 년의 시간이 지났는 줄 알아요? 아, 이백 년 조금 더 써야 돼. 바로 사백 년. 사백 년이라는 시간이 점프한 거예요. 우리가 지난주에 창세기 봤잖아요. 거기서 끝나고 사백 년이 점프한 다음에 오늘 이야기가 시작되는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네, 자, 그런데 여러분 사백 년이 흘렀어요. 그랬더니 이제 이 이집트, 애굽이라는 나라의 사람들도 원래 요셉이 이집트 도와줬던 거 여러분 기억해요? 네, 맞아요. 우리 이제 흉년 때문에 먹고 살 게 없어요 했는데 요셉이 짜잔 등장해서 하나님께서 꿈을 해석해 주실 수 있습니다 하면서 꿈을 해석했고, 그래서 이집트 사람들이 그 배고프게 살 수, 살지 않아도 됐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사백 년이나 지났으면 그걸 계속 기억할까요? 까먹을까요? 아, 맞아요. 너무 안타깝게도 이제 이집트 사람들이, 애굽 사람들이 요셉이 그렇게 도와줬던 거 다 까먹어버린 거예요. 사백 년이 지나니까. 심지어, 심지어 사백 년이면 계속 새로운 왕들이 세워졌겠죠. 이 이집트의 왕 바로라는 사람도 그거를 요셉을 아예 모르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했냐면, 여러분 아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많아졌다고 했나요? 그대로였다고 했나요? 맞아. 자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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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지니까 이 바로라는 왕이 이제 두려워진 거예요. 헉, 어떡하지? 만약에 적군이 막 쳐들어왔는데 우리나라에 지금 살고 있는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우리도 이집트랑 싸웁시다 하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이 된 거예요. 그래서 한 가지 방법을 생각해냈는데 바로 이스라엘 사람들을 노예로 부려먹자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괴롭혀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바로 바로가 이스라엘 사람들을 어떻게 괴롭혔을까요? 자, 다음 화면을 한번 볼게요. 여러분 지금 보여요? 지금 누가 막 일하고 있어요. 이 사람들이 누굴까요? 맞아요. 여러분 원래 원래 이스라엘 사람들은 처음부터 노예가 아니었어요. 근데 바로가 바로라는 왕이 바로 왕이 이스라엘 사람들 이대로 두면 안 되겠어. 더 사람들이 많아지지 않도록 힘들게 해야겠다 하면서 첫 번째, 첫 번째 괴롭힘 뭐냐면 바로 성을 쌓는 일을 시킨 거예요. 여러분 지금부터 몇천 년 전이에요. 근데 그때 성을 쌓는 일이 쉬웠을까요? 어려웠을까요? 너무 어려웠어요. 근데 그 너무 어려운 일을 바로가 이스라엘 사람들을 괴롭히려고 시켰답니다. 근데 여러분 놀랍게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사람 수가 많아졌을까요? 적어졌을까요?
맞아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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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해할 수가 없어. 신기하게도 자꾸만 이스라엘 사람들이 많아지는 거예요. 자, 그래서 바로가 두 번째 생각을 해냈어요. <gasps> 여러분, 다음 바로가 두 번째 생각한 건 너무 끔찍해요. <gasps> 바로 자, 다음 한번 볼까요? 네, 이게 자, 지금 이제 화면을 볼 텐데, 자, 여기 집이죠. 집으로 보이는데 여기 어떤 사람들이 지금 막 행복해하고 있나요? 슬퍼하고 있나요? <gasps> 맞아요. 맞아요. 바로가 바로 왕이 두 번째 어떻게 내가 괴롭히지? 이스라엘 사람을 어떻게 괴롭히지? 생각해낸 두 번째는 바로 그 산파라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아기를 낳을 때 옆에서 도와주는 사람들을 산파라고 불렀거든요. 근데 산파들한테 명령한 거예요. 얘들아 얘들아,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들을 낳으면 아들을 낳는 그 즉시 죽여라 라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참 신기하게도 여러분, 그 산파들이 왕의 말을 들었을까요? 하나님을 두려워했을까요? 맞아요. 신기하게도 성경에, 성경은 기록하고 있길 왕이 그렇게 명령했어도 산파들이 오히려 이스라엘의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을 두려워해서 그 말을 따르지 않았다고 해요. 자, 그러면 이제 바로가 머리가 끝까지 이제 화가 났어요. 아니, 힘든 일을 시켜도 계속 숫자가 많아지고, 아니 태어난 아기를 죽이라고 해도 숫자가 많아지니까 안 되겠다 해가지고 바로가 무슨 생각을 했냐면, 아까는 산파들한테 명령했잖아요. 이제는 온 백성한테 명령했어. 백성아 백성아, 아들을 무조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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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들을 낳으면 그냥 다 어디에 던져라? 지금 앞에, 앞에 보면 어디에? 강물에. 이집트 하면 나일강이 유명하거든요. 나일강에 그 애들을, 태어난 애들을 던져버려라 라고 명령한 거예요. 이렇게 끔찍한 명령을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근데 여러분, 신기한 거, 신기한 거. 여러분, 이렇게 세 번이나 바로가 괴롭히고 괴롭히고 괴롭히려고 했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많아졌을까요? 아니면 줄어들었을까요? 와, 우리 친구들 너무 잘 알고 있다. 너무 잘 알고 있다. 그런데 왜 많아졌는지가 우리한테는 중요할 것 같아요. 바로 왜 많아졌냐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게 있었기 때문이었어요. 우리 친구들 기억할지는 모르겠지만 하나님께서 누구한테 약속하셨게요? 맞아요. 바로 아브라함한테 약속하시길, 우리 친구들이 보는 것처럼 너의 자손이 저 하늘의 별들처럼 많아질 거야 라고 명령하시고, 뿐만 아니라 사실 하나 더 있는데 너로 말미암아서 세상 모든 족속이 복을 받게 될 거야 라고 이야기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 이스라엘 사람뿐만 아니라 모든 민족에게 복을 주시기 원하셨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지금 아브라함이 살던 때랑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집트에 있는 때랑 몇 년이나 차이 날까요? 조금 차이 날까요?
오, 맞아요. 사백 년. 근데 여러분, 하나 더 생각할 게 있어요. 그냥 사백 년이 아니에요. 여러분, 아브라함이랑 약속하신 하나님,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과도 약속을 하셨고요. 이삭이랑 약속하신 하나님이 이삭의 아들 야곱이랑도 약속을 하셨어요. 그 다음에 야곱의 아들 요셉이 있었고, 요셉 다음에 몇 년? 요셉 다음에 몇 년? 사백 년. 그러니까 사백 년보다 훨씬 많은 시간 전에, 엄청나게 오래전에 약속하신 그 약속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그 약속을 지키시기 위해서 이렇게 이스라엘 사람들이 어려움을 당할 때에도 도와주시고 그들이 살아날 수 있도록, 계속해서 번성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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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거의 마지막인데요. 문제가 하나 생겼어요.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께서 약속을 다 지키시는 분이라서 이스라엘 백성을 지켜주시긴 했는데, 여러분, 그럼 바로가, 바로 왕이 이제 이스라엘을 안 괴롭혔을까요? 괴롭혔을까요? 아, 진짜 더 심해졌어요. 더 심해져서 계속 계속 이스라엘 사람들을 괴롭히는 거예요, 바로가. 그래가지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너무나도 힘들어서 하나님께 부르짖었다고 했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그냥 난 약속 잘 지켜, 내, 내 자녀들, 내 백성들이 고통받는 거 상관없어, 이렇게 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실까요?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은 약속을 잘 지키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자녀들, 백성들을 반드시 끝까지 지켜주시는 분이 우리의 하나님이세요. 자, 그래서 하나님이 그 고통 소리를 들으셨어요. 들으시고 나서, 자, 이렇게 이스라엘 사람들이 부르짖었거든요. 지금 보이죠? 이스라엘 사람들이 부르짖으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그 모든 고통 소리를, 우리가 오늘 읽은 것처럼, 여러분, 이번 주 암송 구절이기도 해요. 고통 소리를 하나님께서 들으셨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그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구원의 한 사람을 준비시키시는데, 그 사람에 대한 이야기는 우리가 이제 다음 주부터 한번 듣게 될 거예요. 물론 우리 친구들 잘 알고 있는 것 같은데 다음 주에 듣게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 이제 마지막이에요. 자, 오늘 우리는 오늘 우리는 오늘 우리는 오늘 우리는 약속을 지키시고, 지키실 뿐만 아니라 엄청 우리 사람은 다 까먹을 만한 그 기간 동안의 약속도 다 지키시고 하나님의 자녀를 보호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들었어요. 자, 근데 중요한 거는 여러분, 그 하나님의 약속하시는 하나님이 오늘 우리와도 약속을 하실까요? 안 하실까요?
여러분, 여러분, 그 하나님이 우리와도 약속하실까요? 안 하실까요? 하셔요, 하셔요, 하셔요. 우리 조금만 더 집중하자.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집중하자. 자, 그래서 하나님은 어떤 약속을 하셨을까? 우리 두 가지로 살펴보고 오늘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자, 화면을 한번 볼까요? 두 번, 한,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이런 약속을 주셨어요. 우리 잠도 깰 겸 큰 목소리로 혹시 우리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여러분, 말씀 읽을 준비 됐나요? 좋아요. 전도사님이 시작하면 우리 큰 목소리로 읽는 거예요. 시작! 누구든지 그분을 영접하는 사람들, 그분의 이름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자격을 주셨습니다. 아멘. 네, 자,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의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그분 예수님의 이름을 믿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아무리 멋지고 아무리 대단한 일을 해도 하나님이 자녀로 삼아주신다고 하시는 건가요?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대단한 일을 해서 자녀를 삼아주시는 게 아니라 예수님의 이름을 믿는 우리 친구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약속해 주신다고 했어요. 친구들, 친구들, 자, 그럼 우리 두 번째로는 어떤 약속이 있는지 한번 볼 텐데요. 자, 우리 두 번째, 첫 번째는 하나님이 자녀가 되는 약속을 주셨고요. 두 번째는 바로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겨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라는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그 자녀들을 아까 이스라엘, 아유 하나님, 아유 하나님 못 살겠습니다 했던 그 이스라엘 사람들을 돌봐주셨듯이 오늘 우리를 돌봐주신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약속이에요. 근데 여러분, 근데 이 약속들 우리가 그냥 하나님 약속해 주셨지 생각하면 일상생활에서도 기억할 수 있을까요? 못할까요? 맞아요. 온유가 잘 대답해 줬어요. 우리가 이거 다 기억할 수 없어요. 자꾸만 까먹어요. 그러니까 우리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 돌아오는 한 주 동안 이 약속하시고 늘 지켜주시고 동행하시는 그 하나님, 기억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과 날마다 동행하면서 말씀 묵상하면서 우리 승리하는 그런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오늘 들은 말씀 기억하면서 우리 같이 구호 외치고 오늘 말씀 마무리할 텐데요. 여러분, 구호 외칠 준비됐나요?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여러분 마지막이에요. 구호 외칠 준비됐나요? 좋아요. 자, 그러면 두 번 외칠 건데요. 몇 번 외친다고요? 두 번. 자, 그럼 두 번 외치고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도사님이 시작하면 하는 거예요. 시작! 하나님은 약속을 반드시 기억하시고 이루세요. 한 번 더. 하나님은 약속을 반드시 기억하시고 이루세요. 네, 자, 그러면 오늘 들은 말씀 가지고 전도사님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기도손 할까요? 눈 감고 눈 감고 우리 기도할까요? 우리 기도할게요, 친구들. 기도할게요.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는 아주 오래된 일도 기억하시고 그 약속을 지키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자녀들을, 하나님의 백성들을 반드시 지켜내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들었습니다. 아버지, 오늘 그 하나님이 또한 우리의 하나님이 되신다는 것도 들었습니다. 아버지, 간절히 바라기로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앞으로 또 한 주를 보낼 때에 이렇게 언제나 약속을 기억하시고 지키시고 돌보아 주시는 하나님과 날마다 말씀으로 만나는 은혜가 풍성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이 모든 기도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